제가 오늘 사인하면서 너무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한 팬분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<laughs> 아니 노래 한 소절 불러달라 했는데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노래가 거짓말을 한 거예요. 제 파트를 불렀는데 파트가 네가 싫어 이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불러놓고 생각하니까 죄송합니다 <laughs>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.
너무해.
네가 좋아요.
찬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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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아 너무 재밌네요 오늘. <laughs> 아 부담스러워?
찬이 일본이어가지고 일본이어서 사진 많이 못 찍었어. 아, 진짜요? 바빠가지고 찬이.
왜 이렇게 항상 스타일리스트 분들은 옷을 준비해 주시면 좀 원래 사이즈보다 크게 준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귀여워.
이거를 걷고 싶은데 이게 좀 길어가지고.
원래 제 의상도 이 의상이 아니었어요.
그랬어요?
원래 셔츠였는데 스냅슈는 좀 힙합이잖아요.
아니에요.
힙합퍼가 되고 싶어가지고 바꿨어요.
아, 그래요?
귀요미예요.
디노가 요즘 그 사인회를 이제 야, 외모에 불이 올랐네요. 요즘 사인회 하면은 항상 이제 옆에 많이 있는데 되게 디노 잘생겨졌다고 팬분들이. 잘생겨졌어요? 우리 막내 어른 됐어요? 그죠? 17살 찬이가 아니죠?
제가 오늘 제 갤러리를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그 어디지? 골든디스크 고맙다 할 때 그때 골든디스크 셀카가 있더라고요.
올려줘요.
보는데 정말 달라요. 많이 달라요.
올려주세요. 비교해서 올려주세요. 셀카 두 장 올려주세요.
그럴까요? 아마 그 사진이 안 올라온 걸로 기억하는데
올려줘, 올려줘.
그러면 제가 여러분만 괜찮으시면 갤러리에 있는 첫 번째 사진과 지금 마지막 사진 보여드릴게요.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저의 추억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.
너무 좋아요.
저도 웃긴 거 있으면 한번 올릴게요.
아무거나 다 올려줘도 돼요.
아니, 아무거나 다 올리면 이제 회사에서 컨펌이 또 안 돼가지고 <laughs> 저도 막 올리고 싶은데. <laughs>
사실 내가 이번 활동 때 매일매일 셀카를 찍고 있거든?
아, 그래?
풀 캐럿으로 해가지고 찍고 있는데 다음에 형이랑 한번 찍자.
나는 그래.
지금.
저는 원래 사진을 잘 안 찍어서 회사에서 숙제를 좀 줘요. 오늘은 꼭 찍으세요. 이렇게 카톡이 와요. 아, 메신저가 와요. 그러면은 <laughs> 네, 메신저가 와요. 네? 아, 오늘요? 아, 셀카 찍기 좀 어렵더라고요.
맨날 셀카 막 찍어도 잘생겼다.
그 각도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 이 얼굴만 보여드리고 싶어요. <laughs>